북한에서 삼십 년간 수백 명을 관리소로 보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보위성 중장이었고 김정은으로부터 직접 악수를 받을 만큼 신임받던 권력의 핵심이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어느 날 그의 이름이 일호 지령 대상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과연 무엇이 충성스러운 중장을 목숨 건 탈출로 내몰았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삼십 년을 국가보위성에 몸담았습니다. 평양 중심부, 인민들이 감히 눈길조차 주지 못하는 그 육중한 회색 건물. 그곳이 제 삶의 전부였죠. 중장 계급장을 달던 날 원수님께서 직접 악수를 청하셨습니다. 동무의 충성을 믿네. 그 한마디에 저는 가슴이 터질 듯 벅찼습니다. 제 손끝 하나로 사람의 운명이 갈렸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 책상 위에 쌓인 감시 보고서들. 누가 외국 방송을 봤는지, 누가 시장에서 불온한 말을 했는지. 빨간 도장 하나면 그 사람은 끝이었죠. 가족까지 관리소로 보내는 결재 서류에도 저는 망설임 없이 사인했습니다. 당을 위해, 원수님을 위해. 그게 제 임무였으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봄이었습니다. 보위성 내부에 조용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죠. 원수님께서 직접 지시하신 부정부패 적발 사업. 처음엔 형식적인 검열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늘 해온 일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리 동무, 자네 아들이 중국산 승용차를 타고 다닌다는 보고가 있네. 부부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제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죠. 아들 녀석이 장마당을 통해 중국 물건을 들여온 건 사실이었습니다. 보위성 간부라면 다들 하는 일. 우리끼리는 묵인하던 관행이었는데 갑자기 문제 삼는 겁니다. 동무 내부 검열 대상자 명단 좀 보게. 동료가 서류를 건넸을 때 제 이름이 빨간 줄로 표시돼 있었습니다. 삼십 년 충성한 제가 말입니다. 그 순간 알았죠. 이건 부패 척결이 아니라 권력 재편이라는 걸. 누군가는 제거되어야 하고 저도 그 목록에 올랐다는 걸. 밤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관리소로 보냈던 사람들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죠. 그들도 이런 기분이었을까? 내일 아침 출근하면 제 책상이 비워져 있을까? 보위부원들이 저를 끌고 갈까? 권력의 정점에 있던 제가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공포. 그게 제 탈출의 시작이었습니다. 검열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일주일 만에 제 직속 부하 셋이 사라졌죠. 출근길에 체포됐다는 소문만 돌았습니다. 그들의 책상은 즉시 치워졌고 이름은 그 어디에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들처럼. 리 중장 동무 원수님께서 부르십니다. 비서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죠. 이게 마지막 호출일까? 집무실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지하 신문실로 가는 건 아닐까? 손이 떨렸습니다. 삼십 년 동안 수백 명을 신문했던 제 손이 말입니다.
다행히 그날은 일상적인 보고였습니다. 하지만 원수님의 눈빛이 달랐죠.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죠. 요즘 보위성 내부가 썩어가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네. 동무도 알고 있겠지? 저는 고개를 숙이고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저도 그 썩은 부분에 포함되어 있다는 걸. 집으로 돌아가는 길 평양거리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빛나는 려명거리, 미래과학자거리. 제가 지키겠다고 맹세했던 이 도시가 갑자기 감옥처럼 느껴졌죠. 아파트에 들어서니 아내가 창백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당신 오늘 보위부 사람들이 다녀갔어요. 아들 일로 조사한다고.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스물여덟 살 아들 녀석. 제 권력을 믿고 너무 함부로 살았죠. 외화벌이 사업에 손을 댔고 중국 상인들과 거래했습니다. 보위성 간부 자제들이 다 하는 일이었지만 이제 그게 빌미가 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책상 위에 새로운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리철민 중장 가족관계조사. 제 이름이 박힌 조사 파일. 제가 평생 다른 사람들에게 해왔던 그 작업이 이제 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파일을 펼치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죠. 아들의 외화거래 내역, 제 처남의 탈북 시도 기록, 심지어 제가 십 년 전 묵인했던 부하의 뇌물수수건까지 모든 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누군가 저를 제거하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해온 증거 자료였죠. 동무 땅 중앙에서 자네 소환 명령이 내려왔네. 동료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 중앙 소환. 그건 두 가지 의미였죠. 승진 아니면 숙청. 제 상황에선 답이 뻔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탈출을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 충성한 당을 목숨 바쳐 지키겠다던 체제를 제가 떠나야 한다는 생각. 믿을 수 없었지만 살고 싶었습니다. 관리소에서 죽고 싶지 않았죠. 제가 보냈던 그 사람들처럼. 당 중앙 소환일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사흘 동안 저는 제 인생을 정리했죠. 아니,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일 밤 술을 마셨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새벽 제 오랜 동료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당장 만나야겠네. 긴급한 일이야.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새벽 네 시 대동강변 인적 없는 곳에서 만났습니다. 동료는 주변을 살피더니 떨리는 손으로 서류 몇 장을 건넸습니다. 자네 일 호 지령 대상자야. 원수님이 직접 지시하셨네. 무조건 제거하라고. 서류에는 빨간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일 호 지령. 그건 최고 등급의 숙청 명령이었죠. 보위성, 인민군, 사회안전성까지 총동원해서 대상자를 제거하는 특별 지시. 제가 그 대상이 됐습니다. 언제? 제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모레당 중앙 소환 때. 자네가 집무실에 들어가면 끝이야. 나올 수 없네. 동료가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자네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은 없네. 하지만 삼십 년 동지였으니 이 정도는 알려줄 수 있지. 집으로 돌아오는 길 평양거리가 무덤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지키겠다던 이 체제가 이제 저를 죽이려 합니다. 제가 충성한 원수님이 제 목숨을 거두겠다고 명령하셨죠. 허망했습니다. 삼십 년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아내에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에게도 말할 수 없었죠. 제가 죽으면 그들도 관리소로 갑니다. 삼대가 멸족당하는 겁니다. 제 손자까지 제 혈육이 모두 사라지는 겁니다. 다음날 출근길 평소처럼 운전기사가 차를 몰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죠. 저를 감시하고 있다는 걸. 뒷좌석에 앉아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하니 제 책상 서랍이 뒤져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밤사이 다녀간 겁니다. 점심시간 신뢰하던 부하 하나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중장 동지, 내일 출근하지 마십시오. 차가 준비돼 있습니다. 제 눈을 똑바로 보더니 고개를 숙였죠. 동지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빠져나가는 뒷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정했습니다. 도망치는 겁니다. 삼십 년 권력을 버리고 평양을 떠나는 겁니다. 보위성 중장이 탈북자가 되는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죠. 아내와 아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우리 떠나야 한다. 지금 당장. 아내가 울먹였습니다. 어디로요? 남쪽으로. 살기 위해서. 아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우리 가족의 운명이 결정됐습니다. 새벽 두 시 평양을 빠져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보위성 중장의 통행증, 비상연락망, 중국 국경 지역 협조자 명단. 제가 평생 쌓아온 권력의 마지막 조각들이었습니다. 이제 이걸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새벽 세 시 평양을 떠났습니다. 보위성 중장 전용 차량이었죠. 검문소마다 경례를 받으며 지나갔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제 권력이 제 탈출을 도와주고 있었으니까요. 운전기사는 제 오랜 부하였습니다. 중장 동지 끝까지 모시겠습니다. 그가 핸들을 꽉 쥐었죠. 뒷좌석에 아내와 아들이 숨죽이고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평양 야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다시는 볼 수 없을 풍경이었죠. 평성시를 지나 안주를 거쳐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국경 지역으로 가는 길. 평소엔 사흘 걸리는 거리를 하루 만에 돌파해야 했습니다. 해가 뜨기 전에 최대한 멀리 가야 했죠. 당 중앙에서 제 부재를 눈치채기 전에 함경북도로 들어서자 검문이 까다로워졌습니다. 중장 동지 어디로 가십니까? 국경경비대 소자가 물었습니다. 국경 시찰이네. 원수님 특별 지시야. 저는 태연하게 거짓말을 했죠. 보위성 중장의 권위 앞에서 소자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회령시에 들어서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검문소에 비상이 걸려 있었죠. 모든 차량 검색 중입니다. 탈북자 색출 작전입니다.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벌써 제 도주를 눈치챈 걸까? 나는 보위성 리철민 중장이다. 비켜라. 저는 목소리에 힘을 줬습니다.
검문소 책임자가 달려왔죠. 중장 동지, 죄송합니다만 상부 지시로. 그 순간 운전기사가 권총을 꺼내들었습니다. 중장 동지, 지금 가셔야 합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검문소가 아수라장이 됐죠. 차는 그대로 돌진했습니다. 뒤에서 추격 차량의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삼십 분이었습니다. 국경선이 보였습니다. 두만강. 철조망 넘어가 중국이었죠. 차를 버리고 뛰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몸으로 강둑을 내려갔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죠. 서라. 쏜다. 경비병들이 소리쳤습니다. 얼어붙은 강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월의 두만강은 차가웠습니다. 뼈속까지 스며드는 추위였죠. 아내가 비명을 질렀고 아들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운전기사는 강 중간쯤에서 총에 맞았습니다. 중장 동지, 가십시오. 그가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더 이상 보위성 중장이 아니었습니다. 젖은 옷을 입은 탈북자였죠. 권력도 지위도 모든 게 두만강에 남았습니다. 뒤돌아보니 북한 경비병들이 강 건너편에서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쏘지 않았죠. 국경을 넘어버린 우리를. 숨을 헐떡이며 눈 덮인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었죠. 보위성 중장의 탈북. 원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전 세계 어디든 추격할 겁니다. 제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요. 중국 땅에 발을 디딘 지 세 시간 만에 깨달았습니다. 여기도 안전하지 않다는 걸. 연변 조선족 마을에 숨어들었지만 북한 보위부 요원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조선족 동포 한 분이 우릴 숨겨줬습니다. 중장님, 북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일호 지령이 내려왔다던데요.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원수님이 직접 지시하셨답니다. 무조건 잡아오라고. 살아서든 죽어서든. 이틀 뒤 제 얼굴이 중국 조선족 사회에 퍼졌습니다. 현상금도 붙었죠. 십만 달러. 북한 돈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액수였습니다. 조선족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시작됐습니다. 보위성 중장이 탈북했대. 엄청난 비밀을 알고 있을 거야. 숨어 지내던 집 근처에서 수상한 차량이 배회했습니다. 검은색 승용차. 북한 번호판도 중국 번호판도 아니었죠. 보위부 공작원들이 타는 특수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봐온 그 차량들. 중장님, 여기서 더 있으면 위험합니다. 조선족 동포가 급히 말했습니다. 어제 제 친척이 보위부 사람들한테 신문당했어요. 중장님 본 적 있냐고. 시간이 없었습니다. 베이징으로 가야 했죠. 거기서 제삼국으로 빠져나가는 루트를 찾아야 했습니다.
기차를 탈 수 없었습니다. 역마다 감시 카메라가 있었고 신분증 검사가 까다로웠죠. 화물차를 얻어 타고 이동했습니다. 사흘 동안 화물칸에 숨어서 베이징까지 갔습니다. 아내와 아들은 지쳐 쓰러졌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베이징에 도착해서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죠. 대사관 주변에도 중국 공안과 북한 요원들이 깔려 있었습니다. 제가 움직이는 걸 누군가 계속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탈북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중장님, 솔직히 말씀드리죠. 당신은 너무 위험합니다. 일반 탈북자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그가 담배를 깊게 빨았죠. 북한이 총력전으로 추적 중입니다. 보위부, 정찰총국, 심지어 주중 대사관 요원들까지 동원됐어요. 방법이 없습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있긴 합니다. 동남아시아로 가는 겁니다. 라오스나 태국을 거쳐서 한국 대사관으로. 브로커가 금액을 말했습니다. 오만 달러. 제게 그런 돈이 있을 리 없었죠. 제가 가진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보위성 내부 조직도, 대남 공작 계획, 김정은 주변 인물들 모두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브로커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 정보면 한국 정보기관이 엄청난 가치를 둘 겁니다. 일주일 뒤 우리는 베이징을 떠났습니다. 위조 여권을 들고 쿤밍행 비행기에 올랐죠. 공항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순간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통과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아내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창밖으로 중국 땅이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죠. 보위부 요원들은 끈질깁니다. 제가 그들을 훈련시켰으니까요. 목표물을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이제 그 목표물이 저였습니다. 쿤밍에서 라오스 국경까지는 육로로 이동했습니다. 산악지대를 넘는 험한 길이었죠. 위조 여권에 의지한 채 언제 들킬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이틀을 달렸습니다. 라오스에 들어서자마자 새로운 위협이 나타났습니다. 북한 보위부가 라오스 공안에 협조 요청을 넣었다는 정보였죠. 중장님, 라오스도 위험합니다. 북한하고 관계가 있어요. 브로커가 급히 말했습니다. 빨리 태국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비엔티안에서 하루를 숨었습니다. 허름한 게스트하우스 방에서 창문 밖만 바라봤죠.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모두 보위부 요원 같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남을 감시하던 제가 이제 감시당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아내가 열이 났습니다. 몇 주간의 도피 생활이 몸을 망가뜨렸죠. 하지만 병원에 갈 수 없었습니다. 신분이 노출될 위험이 컸으니까요. 약국에서 해열제만 사다가 먹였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어머니를 간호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정말 살 수 있을까요? 아들이 처음으로 물었습니다. 스물여덟 살 청년의 눈에 공포가 가득했죠. 산다. 반드시 산다. 저는 확신 없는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는지. 사흘 뒤 태국 국경을 넘었습니다. 메콩강을 작은 배로 건넜죠. 밤이었습니다. 달빛만이 강물을 비췄습니다. 두만강을 건널 때처럼 심장이 뛰었습니다. 이번에는 총소리가 없었지만 긴장은 똑같았습니다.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큰 도시였지만 여전히 안전하지 않았죠. 태국에도 북한 요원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제 같은 고위급 탈북자를 추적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도 동원할 겁니다. 한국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이번엔 성공했죠. 보위성 중장 리철민입니다. 망명을 신청합니다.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안전가옥으로 오실 수 있습니까? 대사관 직원을 만나는 날 저는 평생 보관해온 증거들을 꺼냈습니다. 보위성 신분증, 내부 문서 사본, 김정은 친필 지시문. 이게 전부 진짜입니까? 정보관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모은 겁니다. 보위성 조직도를 그려주실 수 있습니까? 그들이 요청했습니다. 저는 백지에 그렸죠. 총책에서 말단까지 대남 공작부서, 해외 공작 네트워크, 김정은 경호체계 모든 걸 그렸습니다. 정보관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중장님, 한국 정부가 보호하겠습니다. 특별기로 서울로 가시겠습니다. 드디어 끝이 보였습니다. 한 달 동안의 도피 생활이 끝나는 순간이었죠. 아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떨궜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북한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김정은의 일 호 지령은 여전히 유효하죠. 제가 한국에 가더라도 제가 살아있는 한 추적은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저를 지켜줄 겁니다. 특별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저는 대한민국 땅을 처음 밟았죠. 정보기관 직원들이 에워싸고 안전가옥으로 이동했습니다. 일반 입국 절차도 없었습니다. 철저한 보안 속에서 움직였죠. 차창 밖으로 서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고층 빌딩들, 쏟아지는 자동차들, 화려한 간판들. 평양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이게 정말 같은 민족의 나라입니까? 아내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죠. 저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나원에 가기 전 국가정보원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하루 열두 시간씩 조사받았죠. 보위성 조직 구조, 김정은, 통치 방식, 대남 공작 계획, 핵무기 관련 정보. 제가 아는 모든 걸 쏟아냈습니다. 중장님이 제공하신 정보는 우리 안보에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정보관이 말했습니다. 보위성 내부 권력 구조와 김정은 측근 동향은 처음 확인되는 내용들입니다.
저는 삼십 년 경력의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조사 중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북한에서 제 가족이 처형됐다는 겁니다. 저를 도왔던 동료들도 숙청당했죠. 중장님을 숨겨줬던 조선족 동포도 북송됐습니다. 제 탈출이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제가 관리소로 보냈던 사람들이 나타났죠. 중장 동지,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그들이 손가락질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지른 일들이 꿈속에서 저를 괴롭혔습니다. 하나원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일반 탈북민들과 함께 교육받았죠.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보위성 중장이었던 제가 시장 상인, 군인, 학생들과 같은 교실에 앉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내 깨달았습니다. 여기선 모두가 똑같은 탈북민이라는 걸. 아저씨, 북에서 뭐 하셨어요? 젊은 탈북 여성이 물었습니다. 그냥 공무원이었네. 저는 대답을 얼버무렸죠. 제 정체를 밝힐 수 없었습니다. 보안상 이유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부끄러웠습니다. 자유가 낯설었습니다. 마트에 가면 물건이 넘쳐났죠. 밤 열한 시에도 편의점이 열려 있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세계 뉴스를 볼 수 있었고 북한 소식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자유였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거리를 걸을 때마다 뒤를 돌아봤죠. 누군가 저를 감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북한 공작원이 나타날까 봐 무서웠습니다. 정보기관에서 경호를 붙여줬지만 불안은 계속됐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안전한 거죠? 아들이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죠. 김정은의 일 호 지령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해외에서 탈북자를 암살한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그 작전들을 승인했던 사람입니다. 하나원을 수료하던 날 수료증을 받으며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시민이죠. 하지만 제 과거는 지울 수 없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지른 일들, 제 명령으로 죽어간 사람들, 그 죄는 평생 저를 따라다닐 겁니다. 한국에 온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서울 외곽의 안전가옥에서 살고 있죠. 경호원이 항상 붙어 다닙니다. 김정은의 일 호 지령이 아직 유효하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이 생겼으니까요. 정보기관에서 정기적으로 자문을 요청합니다. 중장님, 최근 보위성 인사 이동이 있었는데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제 삼십 년 경험이 대한민국 안보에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북한 체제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죠. 대학에서 강연 요청이 왔습니다. 북한 보위성의 실체를 증언해 주십시오. 처음엔 거절하려 했습니다. 제 과거를 드러내는 게 두려웠죠. 하지만 결심했습니다. 침묵하는 것도 죄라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강연장에 섰습니다. 수백 명의 학생들이 저를 바라봤죠. 저는 북한 국가보위성 중장이었습니다. 첫 문장을 말하자 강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소로 보냈습니다.
제 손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이는 충격받은 표정이었고 어떤 이는 분노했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북한 체제가 얼마나 잔인한지, 김정은 정권이 어떻게 인민을 억압하는지 이걸 알려야 합니다. 제 증언은 언론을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보위성 중장 출신 탈북민 김정은 체제 실체 폭로. 북한은 즉각 반응했죠. 배신자 리철민 놈을 반드시 처단하겠다. 조선중앙통신이 제 이름을 거론하며 위협했습니다. 아들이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한국 학생들과 어울려 캠퍼스를 걸어다니는 아들을 보니 눈물이 났죠. 아버지, 저 자유가 이렇게 좋은 건 줄 몰랐어요. 스물여덟 배 처음 맛본 자유였습니다. 아내는 요즘 교회에 다닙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어요. 당신이 저지른 일들을 저도 따라가 봤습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셨죠. 회개하는 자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북에 두고 온 가족들 생각이 납니다. 제 동생, 조카들 모두 연좌제로 끌려갔을 겁니다. 제가 살기 위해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죠. 이 죄책감은 평생 지고 갈 겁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제가 침묵하면 북한 인민의 고통도 묻힙니다. 저는 계속 증언할 겁니다. 보위성이 어떻게 인민을 감시하는지, 김정은이 어떻게 공포로 통치하는지, 이게 제가 속죄하는 방법입니다. 어제 국회에서 증언했습니다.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국제사회가 나서야 합니다. 의원들이 제 말에 귀 기울였죠. 제 목소리가 북한 동포들에게 닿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보위성 중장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리철민입니다. 자유를 지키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죠. 김정은은 여전히 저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진실은 총알보다 강하니까요. 북한 동포 여러분, 자유는 존재합니다. 언젠가 여러분도 이 자유를 누릴 날이 올 겁니다. 통일된 한반도에서 우리 다시 만납시다. 그날까지 저는 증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제 새로운 임무입니다.